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나온 킨더조이를 닮은, 킨더 서프라이즈를 닮은 국산 장난감들 까보겠습니다. 캡틴 토이, 꼬마볼, 로켓 키드, 프렌즈. 자, 먼저 꼬마볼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TP 프렌즈 꼬마볼. 오, 예쁜 캐릭터도 있네요. 그리고 안에는 와우! 자동차 조립 장난감이 있어요. 레이싱 카! 초콜릿을 한번 먹으면서 우리 까볼까요? 여기 한번 담아볼게요. 초코알 과자. 먹으면서 조립해봐요. 레이싱 카를 만드는 거예요. 설명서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 자, 여기다가 바퀴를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 꼽으면 되겠죠? 흐이짜짜짜짜 하이짜 힘을 줘서 얍! 그러면 이렇게 바퀴가 굴러가요. 여기다가 이렇게 와우, blue car. 뒤에다가는 요거를 와우, gorgeous. 와우, 되게 멋진 blue car가 되었어요. 스티커. 와우, fantastic. 자, 여기 고무줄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탁 끼워주는 거예요. 평 하고 날아가는 거예요. 평! 우! 캡틴 토이. Hello, I am Captain Toy. 힘을 줘서 눌러서 까야 됩니다. 오, 이렇게 제쳐주면 됩니다. 약간 힘을 좀 많이 줘야 돼요. 벌써 이렇게 눌렸죠? <laughs> 안에 초코볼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밀크 초콜릿이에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힘을 줘서 어느 정도 제치고 여기 틈을 만들어서 여기를 어떻게든 벌려야 됩니다. 와! 와! 와우! 되게 예쁘다. 색깔 봐. 초록, green, red, 빨강, 오렌지색, 노란색, yellow가 있네요. 얼굴을 보니까 고래 같죠? 어머, 눈썹도 있네. 여기에다가 노란색 yellow 끼우고 빨간색 꼬리 끼우고 오렌지를 여기다 끼웁니다. 반대쪽 돌고래 얼굴을 여기다가 닫아줍니다. 돌고래! 오, 예쁘다. 이번에는 어떤 걸 까볼까? 킨더 서프라이즈! 킨더 서프라이즈를 한번 까보도록 해요.
완전 진짜 계란이 들어있을 것만 같은데. 와, 오, 알 모양 자체가 초코 과자예요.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달달한 초코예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진짜 신기하다. 옐로우, 노란색. 와, 어머, 어머, 안녕? 치킨! 치킨인 것 같죠? <laughs> 아, very 귀엽다. Very cute해. Are you chicken? 요새 닭값이 굉장히 올랐는데 말이죠. 치킨을 득템했습니다. 아, 이렇게 손가락으로 쭉 누르면은 뿅 튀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어머나! 누르면 튕긴다더니 어떻게 된 거야? 예! 아! 그냥 모양으로 이쁘게 놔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걸 또 까볼까? 무엇을 까볼까요? 딩동댕. TV 프렌즈 꼬마볼 뜯는 것. 오, 와. 자, 이 안에서 무엇이 나올 것이냐? 빰! 초코알 과자. 아, 무엇일까? 두근두근거려. 오렌지색인데. 머리핀이에요. 머리핀이다. 이렇게 머리를 찝어주면 되겠죠? 손가락을 찝어도 되긴 됩니다. 우리 돌고래 친구에게 머리핀을 선물해볼까요? 아, 예쁘다! 다음 타자 로켓키드, 로켓키드 나오세요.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하지? 응, 궁금해. 재미있는 장난감이 들어있어. 그래? 한번 어디 볼까? 으라차차차차차. 오, 와우. 이것도 퍼먹는 건가 봐요. 먼저 초코 부분 한번 열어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초콜릿 어떻게 모양이 되어 있을지 궁금하다. 열어보자. 어머, 장난감이다. 여기가 초코 부분인 줄 알았더니 여기가 장난감 부분이었어. 내가 좋아하는 귀염둥이 여자 인형이 들어있다. 되게 예뻐. 저번에 이거 비슷한 것도 열었었는데 그때랑 옷이 다르네요. 레이스 되게 예쁘다. 봐봐. 머리 헤어스타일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얼굴이에요. 스티커도 있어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먼저 얼굴을, 그리고 머리카락을, 앞머리카락도 이렇게 붙여줬어요. 와, 귀엽다. 자, 이제 옷을 장착해줍시다. 파진 홈에다가 끼워줘요.
앞에도 아우 예쁘다. 뒷모습도 예뻐. 아, 예쁘다. 스티커도 붙여줄 수 있겠죠? 이 안에 초콜릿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으이차, 으이차. 이야, 오, 이거 하나 굴러갔어. 오, 야르. 연유 우유 맛. 오, 그리고 초콜릿도 부드럽네요. 이렇게 같이 퍼서 달달하구나. 킨더조이 선수 나오세요. 킨더조이. 킨더조이가 까기는 굉장히 편합니다. 이걸로 먹는 거고요. 은색으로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부분이 초코과자가 들어있더라고요. 샤랄라. 킨더조이가 페레로 로쉐 거기서 만들었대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장난감을 한번 열어봅시다. 오, 어떤 장난감일까? 이차. 오, 이게 무슨 장난감일까? 궁금하다. 어머, 뭐야? 야, 이게 어떤 건지 아직 감이 안 잡혀요. 이거를 파란 데에 끼운다는 거죠? 빨간 거를. 뭔지 일단 볼까요? 여기에 무슨 그림이 그려진 종이가 하나 더 있네요. 우와. 뒤에 장에도 있어요. 이게 뭘까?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홈이 파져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 빨간 거를 홈이 파진 데에다가 끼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끼웠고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끼우고 이 사이에 또 요거를 끼워주는 겁니다. 짜자잔! 그리고 이 부분을 점선 따라서 접었습니다. 틈이 종이를 끼워볼게요. 끼웠습니다. 여기에 비치는 모습을 여기에 그리는 건가 봐요. 여기다 종이를 한 장 놔두겠습니다. 조명을 이렇게 때리면은, 조명을 때리면 얼굴이 보이죠? 라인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거 보고 이렇게 그리라는 거네요. 프렌즈, Secret Friends, hello. 귀가 있네요. 근데 캡틴 토이 귀랑은 약간 다릅니다. 뜯는 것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벌어지네요. 자, 한번 뜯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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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귀요미. 이게 장난감이죠? 먼저 초콜릿 부분을 한번 볼게요. 오, 이건 의외로 잘 까집니다. 오, 야르. 오, 이쁘게 생겼다. 이건 숟가락이 어디 있지? 혹시 이 안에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숟가락이 없는데? 있다! 숟가락 있다! 귀가 있어. 먼저 먹고 장난감을 조립해봅시다. 느낌이 좋은데요? 오, 오, 야르. 과자에 초콜릿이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요? 맛있다. 아, 그리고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쿠키양, hi, hello, 안녕, nice to meet you. 아이가 서 있어요.
자동차 한번 조립해봅시다. 바퀴를 이 부분에, 이건 핸들이네요. 어머 귀엽다. 여기에다가 와, 아 귀엽다. 킨더조이를 닮은 국산 장난감 여러 종류를 보았습니다. 소녀, 돌고래, 통통 튀는 치킨, 그림 그릴 때 그거, 뿅 튕겨나가는 파란 자동차와 핸들 달린 자동차, 헤어핀, 머리핀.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